말이지. 너는 우리 아빠한테 다 이럴 거다. 너는 진짜 죽었다 너는. 아. <laughs> 사람보다 오토바이가 더 많아요. 아, 지랄. 왜 빵빵거리는데?
꽃 하나 뽑혔다.
안녕하세요.
네. 29에 32, 29에 32 기가 막혀가지고.
아, 그럼 내가 물어보면 되겠다. 선생님, CBR 500은 쿼터예요, 미들이에요?
예. 코터지.
아씨.
아. i3보다 안 나간다는 말이 있어요.
안녕하세요, 얌전입니다. 아, 그때 헐티제 올라가고 난 이후로 네, 인사를 드리는 것 같네요. 오늘은 그때 아빠하고 달리고 저 혼자 헐티제를 달리고 이번에는 짝꿍이하고 네, 24년 들어 세 번째 네, 달릴 때는 이제 짝꿍이하고 함께 나왔습니다. 서부정류장에는 차가 많이 막혀요. 어? <laughs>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아. 여기서 유턴을 하면 될 것 같은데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성원시장 방면으로
아, 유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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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얌전아. 여기가 오토바이 골목입니다. 여기가 북성로. 여기가 오토바이 골목이에요.
잠시 후 목적지
와, 사람 많아요. 오토바이가 더 많아요. 사람보다 오토바이가 더 많아요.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안녕하세요. CBR 500 찾아봐.
없어. 그럼 어디서 찾아? 요즘 누가 타나?
야옹이! 야! 쌩까네. CBR 500 본 적 있어요?
없지? 그걸 어디서 보노?
있어요?
작년에 안 봤는데.
아, 없다고요?
작년에 안 봤는데.
와, 여기가 오토바이 골목입니다. 와, 이게 뭐지?
그거 까먹었다. 이름 생각나노.
이거 CBR.
집에 맞아.
CBR 500R?
500R입니다.
내가 봤을 때 이제 오토바이 골목이 안타까운 거는 전부 이제 스쿠터밖에 없다는 거지.
그렇진 않은데. 왜 스쿠터를 많이 하는 집이 있고.
이런 건 다 전기 스쿠터인가? 미오.
아니.
이거 뭐냐?
뭐 구형 R3.
구형 R3. 그리고 여기 바이크 장비 파는 곳.
저기 밑에도 있어.
그러니까 전부 스쿠터들이 많이 있어서 조금 나는 아쉽다는 거지.
국산 브랜드가.
와, 이거 GS예요. 이거 GS예요.
네. 완전히 한쪽 다리로도 못 타고 있는데.
높아서 타지도 못해요, 나는.
아니야, 저상나면 탈 수 있어. 왜 못 타?
저 심청이도 있어요.
나도 타는데.
심청이 친구들.
저상 나도 타는데 누가 왜 못 타? 가자. 할리나 R3 신형이요.
어디?
두 대 다.
진짜? 이거 몇 년식인데?
둘 다 R3 신형.
20.
3년.
뭐 그렇게 달라진 거 없는 것 같은데?
없다. 파워 달라지고 중통 달라지고 배기 중통 달라졌어.
얘가 신형이랍니다. 안에 없나?
나
안에 없나?
돈이라고 네가 전화해봤던 거기.
없어? 아, 맞네. 바이크존이네. 안녕하세요.
좀 캐주얼하다, 옷들이.
뭐
이렇게 바지를 안에 넣고 양말을 위에 입는 것 같은데?
주로 그렇지.
이거 내 거 아니야?
모르겠다.
내 거 브랜드 같은데? 필립상회를 둘러보고 짝꿍이하고 늦은 점심을 먹으러 갑니다. 유턴해야 된다고? <laughs> 유턴해야 된다고? 응. <laughs> 나 유턴 제일 무서운데?
뭐야? 어? 그 표정은?
이래봬도 제가 국밥충이라. 짠! 이게 수육, 순대막창.
막창순대요.
<laughs> 이게 막창 순대.
고구마 호박.
이거는 간, 고기, 간, 돼지 간, 순대 막창.
간이 간. 간.
이거는 수육.
막창 순대라고.
아, 막창 순대. 돼지국밥.
아니 순대국.
아, 순대국밥이야? 오, 진짜네. 순대국밥. 이거 엄청 뜨거워. 이게 너무 뜨겁기 때문에 얘를 이렇게 좀 덜어놔야 돼요. 너무 뜨거워서.
다 터진대 알아.
너무 뜨거. 그냥 입에 넣으면 입안이 다 터질걸? 배부르게 먹었으니까 이제 집으로 갑니다.
40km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잠시 후 50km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위반 과속 단속
여기가 대구 중구, 그러니까 대구의 중앙. 중구면은 중심이잖아.
위반 과속 단속.
그래서 차들이 많나? 오늘 평일이란 말이야? 오늘 평일 수요일이란 말이야? 그리고 점심시간도 지났단 말이야? 그러니까 왜 이렇게 차들이 많냐고. 여기가 계대 네거리야? 그럼 더 가면 이제 삼각 로타리고. 아, 나 이제 여기서부터 길 알아.
내비는 왜 보?
그러니까 여기 사거리에 계대 네거리가 적혀 있는가 싶어서. <laughs> 와, 이 앞산 내거리 벚꽃이 이제 막 피기 시작하네요. 와우.
300m 앞 우회전입니다.
와, 이제 벚꽃 올라온다. 말 안 하냐? 나 여기서 사고 났는 거? <laughs> 우와, 여기 벚꽃 봐.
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우와, 이 벚꽃 맞지? 완전 사진 명소네.
아, 제 팔꿈치에 장애가 있어요. 아, 뼈 모양이 이상해.
아니,
아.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설명을 드리자면은, 그때 제가 제 심청이를 타고 <laughs> 자꾸 말이 지금 자꾸 헛나오잖아. 그때 커브를 타고 사고가 났는데, 사고 후유증으로 제가 지금 왼쪽 팔꿈치하고 지금 왼쪽 무릎하고 지금 후유증이 지금 좀 남았어요. 그러니까 조금만 무리하면은 팔꿈치하고 무릎이 아파, 진짜로. 근데 자꾸 짝꿍이는 꾀병이라고 자꾸 놀리는 거지. 아니, 오토바이 사고나 보신 분들은 아실 거 아니에요. 이게 뼈가 뭐 골절이 되고 그런 건 아니지만은 그때 피멍도 들고, 제가 SNS에 이렇게 사진을 보여드리진 않았지만은 이렇게 피부가 완전 까져가지고 화상이 입었단 말이야. 지금 이제 영광의 흉터도 있단 말이에요. 아니라고! 내가 진짜 억울해서라도 내가 진짜 다음에 사진 올린다 진짜. 그때 진짜 어느 정도로 긴박했냐면은 W병원에 갔다고 내가 진짜. 포타딘 그거 가지고 이렇게 막 문 떼는데, 아, 문 뗀다 하면 못 알아들으실려나? 이렇게 문지르는데, 와, 나 진짜 간호사한테 쌍욕할 뻔했잖아. 이게 지금 왼쪽 팔꿈치에 그 흉이 있어요. 화상 흉터가. 그러니까 뼈는 오죽했겠냐고.
야, 니 우리 아빠한테 다 캐.
어? 뭘?
니 자꾸 내한테 꾀병이랑 놀리잖아.
의사가 괜찮다, 야.
그러니까 의사는 외관적으로 봤을 때 괜찮다고 했는 거지 후유증은 나만 알 수 있는 거잖아. 그렇지?
아, 요만한 상태.
아니, 그 화상 흉터 말고 이 뼈가 아픈 후유증은 본인이 나만 알 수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왜 자꾸 본인이 겪어보지 않았는데 왜 자꾸 놀리냐는 말이지.
아, 엑스레이 아무 이상이 없는데.
너 우리 아빠한테 다 이럴 거다. 너는 진짜 죽었다. 너는.
좋겠다, 장애 있어서.
이건 장애라고 말할 수는 없는 거지. 그냥 후유증. 그냥 후유증.
당신이 하잖아.
아. <laughs> 씨.